구속사적 부모의 감정 어휘로 잠언서 십오 장 일 절 말씀으로 인도받겠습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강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감정 어휘력 있는 부모, 복음을 전하는 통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의 힘, 감정 표현의 지혜를 주셨습니다. 감정을 억누르거나 과격하게 표현하는 대신 부드럽고 정확한 감정 어휘는 자녀의 마음을 살리는 생명의 통로입니다. 구약에서도 지혜로운 감정 표현은 가정을 살리는 도구로 여겨졌습니다. 하루에 한 번 자녀에게 내 감정을 구체적인 언어로 표현하세요. 엄마는 오늘 기운이 없고 외로움을 느꼈어. 자녀의 감정을 해석하지 말고 그대로 받아주는 연습을 하세요. 그렇게 화났구나. 무시당한 느낌이겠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 말씀에서는 무릇 더러운 말은 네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감정 없는 율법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난 말과 삶으로 사람을 회복시키셨습니다. 신약의 복음은 말과 감정을 통한 회복을 강조합니다. 감정, 어휘력이나 복음처럼 상대를 살리는 말의 도구입니다. 자녀가 실수했을 때 왜 그랬어 대신 그럴 땐 어떤 감정이었나라고 물어보세요. 하루 한 문장 자녀에게 은혜가 되는 감정 표현을 해보세요. 오늘 너와 함께해서 편안해서 감사해서. 감사 표현의 감정 표현의 절정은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에서 두려움을, 십자가 위에서는 버려진 아픔을 말씀으로 표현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팔 절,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 하나님도 감정을 말로 드러내시고 우리와 소통하셨습니다. 정확한 표현으로 자녀와 소통.